예.
예.
<laughs> 예.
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아이고, 예.
제가 이제 오게 된 건 뭐 여러 가지 일도 있습니다만은 시청을 방문하게 된 거는 지금 대구시 경제 별로 좋지 않다는 얘기 알고 있고 지역 총생산 문제 아주 나쁘고 또 청년들 많이 떠나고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. 예. 예, 예, 예. 예. 예,
저희보다 더 뭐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서 현황을 좀 직접 듣고 싶다. 통계로는 저희가 물론 이제 봤습니다만은 최근에 이제 뭐 공공기관 이전 문제도 알고 있는데 그 상황도 어떠한지, 그리고 저희가 뭐 규모가 작은 정당 중에 하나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지 이렇게 듣고 싶어 왔습니다.
예. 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예.
많이 좀 알려주십시오. 예.
예. 저희가 산업 구조가 대구가 아시다시피 이제 기계, 금속, 부품, 자동차 부품 쪽이 기계, 금속 한 50%가 넘고 섬유가 한 17%.
음, 음,
이게 이제 옛날 산업이다 보니까 다 염세하고 또 대기업도 없고 하니까
음, 음,
하여튼 이 전통적인 산업들을 지금 요즘은 AI를 이렇게 접목해서 첨단화하는 작업들, 그래서 기계 부품 이런 쪽은 로봇이라든지 미래차, 그다음에 섬유, 대통령 모셔서 섬유, 안경 이런 그 산업 구조를 좀 바꾸는데 지금 제일 좀 정부하고 지금 협의를 하고 있고, 뭐 우리 문화 어떤 이런, 그리고 체육, 스포츠 이런 우리 이런 거 복원하는 거, 그리고 시민사회와의 좀 협치, 참여, 소통 이런 부분을 다시 좀 복원하는 이런 노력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예, 예. 음, 음,
그리고 그래도 새로운 정부하고 조금씩 이렇게 답을 찾아가고 있는 중이라는 말씀드리고.
예, 예. 뭐 지금 대구 시내 플랜카드 붙었을 건데 우리 최규근 의원께서 그 대법원 그 대구시 이전 좀 이제 법안을 냈지 않습니까?
예, 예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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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러려면 중앙정부 차원에서 결정을 해야 되지만 대구시 차원에서 부지 문제라거나 이런 문제가 또 연결되어 있는데 사실 뭐 물론 저희 이제 법률 통과가 해야 되는데 그 저희는 뭐 강하게 추진해 볼 생각입니다.
지역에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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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대구시와 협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예, 예, 예,
만약에 예상을 한다면 어느 지역에 어느 땅이 있는지, 그 다음에 오게 되면 관련 다른 부대시를 같이 와야 되거든요. 대법원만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.
맞습니다. 그 법조 관련된 여러 가지 그 기관들이, 예, 예, 예,
그렇죠. 그 법률 잘 보시면 언론에는 대법원만 돼 있지만 대법원 플러스 알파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.
예, 예,
그래서 그것도 한번 시 차원에서 검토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.
예, 예,
부탁 말씀드립니다.